달토끼 아리와 숲속 비밀의 정원. 그림자 요정과 함께 걷던 숲은 그날 이후로 더 평화롭고 조용해졌어요. 하지만 어느 날 아리는 숲속에서 살짝 이상한 냄새를 맡았어요. 이 냄새 어디서 나는 걸까? 별 조각이 깜빡이며 말했어요. 아리, 숲속 깊은 곳에 아직 우리가 모르는 작은 정원이 있어. 거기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대. 아리는 호기심으로 눈이 반짝였어요. 그럼 가서 확인해보자. 아리는 브리즈와 그림자 요정을 데리고 숲속 가장 깊고 오래된 길을 따라갔어요. 길은 점점 좁아지고 나뭇가지들이 서로 얽혀 있었지만 브리즈가 바람으로 길을 열어주고 그림자 요정이 은은한 빛으로 안내해 주었어요. 마침내 작은 틈 사이로 숨겨진 정원이 나타났어요. 정원은 숲의 다른 부분과 달리 모든 것이 반짝이고 꽃과 풀들이 아직 잠들지 않은 듯 살아있었어요. 정원 중앙에서 작고 밝은 요정 하나가 나타났어요. 누구냐? 작은 요정이 호기심 어린 목소리로 물었어요. 안녕, 나는 아리, 숲을 돌보는 달토끼야. 이 정원은 처음 보는걸? 요정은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어요. 나는 루미야. 이 정원은 숲에 숨겨진 마음을 지키는 곳이야. 사람들의 마음을 잊을 때 여기서 새로운 희망을 피워내지. 아리는 감탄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말 신기하다. 하지만 루미의 얼굴에 걱정이 스쳐갔어요. 하지만 최근에 문제가 생겼어. 정원의 한 구석에 있는 희망의 샘이 막혀서 꽃들이 점점 시들고 있어. 아리는 브리즈와 그림자 요정을 바라보며 결심했어요. 그럼 우리 셋이 힘을 합쳐서 샘을 다시 흐르게 해볼게. 브리즈가 바람을 몰고 그림자 요정이 어둠 속에서 길을 비추고 아리는 작은 손으로 막힌 돌을 옮기기 시작했어요. 잠시 후 아리의 힘과 친구들의 도움으로 샘의 돌이 굴러가며 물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어요. 물살과 함께 꽃들이 천천히 활짝 피어났고 정원 전체가 반짝이며 빛났어요.
루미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고마워, 아리. 너와 친구들이 함께 해줘서 정원이 다시 살아났어. 아리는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우리 모두 함께니까 가능했어. 그날 밤 아리는 정원의 작은 벤치에 앉아 달빛을 받으며 숨을 고르며 말했어요. 비밀의 정원 참 아름답다. 이곳은 숲의 마음을 지켜주는 곳이구나. 브리즈가 바람으로 머리카락을 살짝 스치며 웃었고 그림자 요정은 포근한 그림자를 드리워 아리 곁을 지켜주었어요. 루미는 마지막으로 별 조각을 향해 손짓하며 말했어요. 숲의 모든 마음과 희망이 너희와 함께하길 바란다. 아리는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들이쉬었어요. 그날 밤 숲은 비밀의 정원과 함께 은은한 달빛과 꽃향기, 부드러운 바람 속에서 가장 포근한 꿈을 꾸었답니다.